정치적 권력의 상승.
왕망은 한나라의 신하였으나 한나라를 무너뜨리고 신나라를 세운 인물이다. 왕망은 한나라의 관료가 된 후 권력을 움켜쥐기 시작하면서 그 기세는 하늘을 찌를 듯했다. 아무도 그를 위협할 수 없었고 그는 권력의 맛을 알게 되었다. 성제가 죽고 애제가 황제로 등극하면서 왕망이 잠시 조정에서 밀려났을 때 그의 정치적 힘이 사라진 것처럼 보였으나 애제가 죽자 황후는 다시 그를 섭정으로 불러들였다.
재기와 야망의 불꽃.
왕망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권력 기반을 다지기 위해 인재를 모으고 빈객과 선비들을 예로 대하며 환심을 샀다. 그의 검소한 삶은 주변 사람들에게 청렴하고 공정한 이미지로 다가갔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그의 정치적 야심을 위해 계산된 일이었다.
가황제에서 진짜 황제로.
왕망은 자신의 딸을 황후로 만들고 조정의 반대파를 제거하며 정치적 기반을 더욱 굳혔다. 그리고 마침내 어린 황제 영을 황제로 앉히고 자신은 가황제로서 황제의 자리를 차지하게 된다. 그의 야망은 점차 현실로 이루어지기 시작했다.
무자비한 권력의 유지.
왕망은 유학자로서 법을 중시했지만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다. 심지어 자신의 아들과 손자까지 법을 어겼다는 이유로 처형했다. 왕망에게 있어 천륜과 인간적인 감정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았고 무자비하게 권력을 쥐기 위한 수단으로 모든 것을 이용했다.
사회개혁의 이상주의자.
왕망은 단순히 권력만을 추구한 것은 아니었다. 그는 왕전제를 실시하고 자영농민들에게 토지를 나누어주며 사회 불평등을 해소하려 노력했다. 유학을 장려하고 토지의 거래를 금지시키는 등 사회개혁을 추구한 이상주의자였다. 그의 정치적 이상은 당시 민심의 혼란 속에서 더 이상 실현되지 못했지만 그가 만든 신나라는 이러한 개혁을 통해 더 오래 지속될 수 있었을 것이다.
왜 신하였을 때는 못했을까?
왕망은 집권 후 실행한 수많은 정책들을 왜 신하였을 때는 실행할 수 없었을까? 당시 혼란의 시기, 왕망은 여러 권력 투쟁 속에서 자신의 이상을 실현할 수 없었다. 권력을 잡지 않으면 이상적인 정치는 실현되지 않음을 깨달은 그는 결국 스스로 권력을 움켜잡았다. 그의 이상은 참모로서 실현되지 못했지만 그는 결국 자신이 리더가 되어야만 꿈을 이룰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끝을 맞이하는 왕망의 정치.
왕망의 정치적 야망은 비록 실패로 끝났지만 그의 이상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인상 깊게 남았다. 그는 권력을 위해 수많은 사람을 희생시켰지만 그의 개혁적인 사상은 시대를 앞서갔다. 만약 자연재해와 민심의 혼란이 없었다면 신나라는 더 오랫동안 존속할 수 있었을지도 모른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